경마장은 처음이라서 좀 이게 걱정되기도 하는데요. 내집 마련이 좀 목표라서 잘 되면 이제 집도 살수 있잖아요. 아, 됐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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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 사는 이다빈이라고 하고 28살이고 지금은 이제 사무직 직장 다니고 있습니다 네, 일단은 경마장은 처음이라서 좀 걱정되기도 하는데요 초심자의 행운이라는 말이 있어가지고 내집 마련이 좀 목표라서 잘되면 이제 집도 살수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잘 해보겠습니다 저희가 오늘 베팅하면서 필요한 금액을 좀 일단 먼저 드리도록 할게요 아네 아, 감사합니다 요런 곳베팅안 하면은 <laughs> 아 일단은 양심적으로 하겠습니다. 저희가 베팅에좀 도움이 될 만한 아이템을 먼저 좀 드릴게요. 아, 네. 이게 또 입구에서 천 원, 이천 원막 이렇게 팔더라고요. 마지막으로 좀 준비한 게 있는데 네네. 어려우실 수도 있을 때 이제 필요한 찬스권. 요 찬스권을 하나 이제 신중하게 골라주시면 돼요. 좀 가운데 하겠어. 좀 바꾸셔도 될까? 아니야. <laughs> 이걸로 하겠습니다. 네. 한 글자가 나왔는데. 아. <laughs> 아니 그 네, 일단은 꽝이 나왔고요. 일단 좀. 진짜 실전 한번 해보시라고 이렇게 가시 파팅은 이제 시작하실 텐데 좀 준비가 좀 되신 나요 아, 네, 완전 준비 됐고 푸드 트럭 같은데 좀 많이 보이더라고요. 적어도 타코야끼는 먹을 수 있을 정도로 딱 가겠습니다. 아니, 아니, 뭐, 지금 뭐, 딱 가야 뭐, 되는 뭐. 거잖아요. 5번 지나가는데 좀 뭔가 총총 뛰는 게 나쁘지 않은 것 같아서. 일단 저것도 보겠습니다. 5번도. 3번 말이 제일 빠른데, 다 3번을 안 찍으셨네요. 이번에는 한 5천 원만 해볼게요. 한 번은 그래도 제 판단으로 하고 한 번은 정보지 보고 해볼게요. 복숭식으로 3번, 5번, 11번. 지금 서울 오경주 한번 배팅해 봤는데 어 이런 식으로 배팅해 봤습니다. 어일오삼531 531 531 531 531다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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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 아, 됐어. 아. 됐어. 어 <laughs> 좋아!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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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아니, 아니 아, 저거 꽝이에요, 꽝 일단은 꽝이에요, 일단은 다 꽝이에요, 다꽝 아... 아니, 다들 어떤 거 보고 하시는 거예요? 아, <laughs> 어, 이게 굉장히 어렵네요, 굉장히 어렵고 일단, 일단 다음으로 <laughs> 저는 4번은 안 믿겠습니다 초반에 엄청 좋은데 뒤에 가서 좀 딸린다고 나와있거든요 근데 1,400m라 그래도 중거리잖아요 그래서 아 딸릴 수도 있겠구나 라고 생각을 하고 지금 감이 전혀 없긴 하지만 <laughs> 나머지는 다 운에 맡기는 걸로 그래도 직접 보는 게 재밌는 것 같아서 부산 경주는 그냥 약간 살짝 배팅하고 다음에 좀 세게 할딱 이렇게 세게 깔끔하게 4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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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요번엔 4번을 안 믿었으니까 4번이 뒤쳐지면 저한테 유리한 거죠. 어11 11 11 11 11이 있습니다. 11이 있어요. 11이 있어요. 오. 그 뭐야? 아니. 아니 몇 번인지 모르겠어요. 11이 1이에요. 아1 1이에요 와, 아니. 3대 네, 멋우 와, 이거 이거 아, 이거 이거 하나 맞췄네요 아, 솔직히 이거 두 개만 걸었었어요. 이거는 이제 제판단에한 거고, 이거는 이제 예상지 한 건데, 이게 뭐 이것도 뭐 선사 형님을 믿은 제 판단이니까 제 판단인 거죠? <laughs> 그래도 이게 500원이라서 살짝 아쉽긴 한데 갑자기 땄으니까 그래도 파삼 위험은 덜었네요 고액 한번 가셔야죠 어 요번에 좀 이렇게 세게 배팅하려고 그랬는데 한번 참고해보겠습니다 일단 1차 목표는 닭강정입니다 <laughs> 요거 딱 맞으면 바로 회식이잖아요 아 자신 있습니다 사! 사야 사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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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야! 사! 사! 서 사! 살짝 망한 것 같은데. <laughs> 어, 이거 닫아도 될것 같은데. <laughs>